그렇지, 잘한다. 내가 같이 쏴줄게. 어? 어딨어, 이 새끼. 일로와.
무빙, 무빙. 다 피했죠?
오.
꺼져 이제. 왜 이렇게 못 맞추냐?
너 왜 동료 다 죽이냐? 미친놈인가 이거? <clears throat> 그러면 재료부터 캘까요?
다 죽여버리죠.
어디 몬드부터?
음, 몬드부터.
집이 집에 사람들이 없냐? 지금 다 외출 나갔냐?
아니, 그 집값이 비싸서 다 공실임.
아, 그래?
야, 저기 한 명, 저기 한 분 계신다. 저기 저기.
아.
테라스. 펜트하우스, 펜트하우스.
<laughs> 펜트하우스.
야, 도...
오, 좀 잘 맞춰. 왜? 어? <laughs>
어.
行くわよ。
뭐야? 어? 뭐야? 야, 일로 와봐. 어, 조용히 와야 돼, 조용히.
코 고는데?
야, 이거 너무 잔인하지 않냐? 지금 어떻게 죽일까 막 고민하고 있는 것 같아. <laughs> 로자리아. 뒤져, 이씨.
어, 진짜 잔인하다. 그렇지, 더 때려. 내가 응원, 아!
야, 저기 뭐 또 보이는데? 쟤 뭐냐? 보물사냥 다니냐? 아니, 뭐야?
Hello.
이 새끼 뭐냐?
이 새끼 뭐야?
몰라, 그냥, 그냥 다 잡아, 진짜.
빨리, 빨리 쿨이, <laughs> 쿨이 끝나기 전에 호흡을 바꾼 그 반동이 온다, 나는.
아니야?
물의 호흡으로 바꾼 반동이 온다. <laughs> 호흡이 끝나기 전에. 너 저거 안 한 거 아니야?
뭐, 아니, 저거 했어.
이거 했다고?
어? 야! 저거 뭐야? 아니, 삽? 제, 저 가슴이야? 저거? 야, 씨, 이건 무슨 컵이에요?
응? 야, 여, 야, 여기 하나 있네. 너 이거 한 거 맞냐, 근데?
이거 아닌 것 같은데. 어? 음. 야, 뭐야. 얘들. 아, 더럽다, 야. 나 방금 멧돼지끼리 뽀뽀하는 장면 보고 왔어.
너만 봐줄래?
일로 와봐. 여기.
뭐 멧돼지 뽀뽀하고 있다고?
뭐야. 바로 헤어졌어.
이게 나야.
야, 형광염로. 저기 이제, 어, 훠궈 있죠, 훠궈? 여기.
그거 맞아?
음. 네가 말한 거야, 훠궈.
뭔 소리야? 난 그렇게 말한 적 없어.
이미 유튜브에 다 올라가 있죠? 여기 훠궈.
버거 맞잖아. <laughs> 저 월샷인가요?
야, 아니면은 내가 이거 얘네 그 놀리고 올게.
Me, you fucking noob.
<laughs> 야, 온다 온다 온다.
<laughs> 어?
쟤네가 부숴주나? 뭐야 뭐야 도망와.
야!
뭐? 그래, 죽어라 너.
이거 야, 나
<laughs>
어우!
이 단계 프로?
자, 이제 프로 가는 법. 타자 하나로 다 잡을 수 있죠? 네, 똑같이 따라하시면 됩니다. 보십시오. 아이, 비켜봐. 이거 피해 주시고 이제 애들이 다 스킬 썼을 때 여기서 궁 한번, 바로 대시 한번 피해 주시고 여기서 E 한번, 응?
그렇지 그렇지.
여기서 부활 한번. 친구가 잡은 거 맛있게 먹기.
혹시 허접이신가요?
아니 뭐래?
아닌데요? 아, 이 새끼 뭐야?
왜, 왜 하다가 자꾸 나와지냐? 네가 눌렀냐?
물가 물가 좀 아래쪽으로. 글로 유인해봐.
여기?
어, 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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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, 거기 맞거든?
아!
잠깐만.
어? 내가 올려놓을게.
考察の災い。
아! 너 뭐하냐? 아니 너 미쳤냐? 아니 이게 이게 팀킬이 된다고? 너 안 꺼져? <laughs>
아이씨. 아!
빨리 쏴봐.
아야!
알씨들 이 새끼 죽여주세요 제발. <laughs> 여기요 여기.
아, 빨빨빨빨. 쟤, 쟤 남았잖아, 쟤.
내가 소리 들었어. <laughs> 니케 니케오 소리 들었어.
<laughs> 어허. 아, 저기도 있어, 저기 저기. <laughs> 아, 이걸 피해?
산도. 그리고 왼쪽으로.
왼쪽?
어.
너무 멀리 나가는 거 아니야?
살짝 아래? 그리고 살짝 왼쪽?
아래면 여기야, 이거.
아, 허접이네 이 새끼. 아, 내가 데리고 올게 그럼.
어어. 어, 잘 피해라.
아이씨.
<laughs> 이 새끼.
나 안 해. 아이 왜 살릴 것도 없어. 빨리 잡아줘. 아이.